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함께할 곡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, 김광석님이 작사 작곡한 곡이고요. 발음이 이상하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이 곡이 코드가 다섯 개가 나와요. C, E 마이너, A 마이너, F, G 세븐, C 이렇게 두 번 반복이 될 겁니다. 어, A 마이너는 사 층 이 번 플랫이고요. F는 A 마이너에서 일 번 손가락 검지를 이 층 일 번 플랫 일 번 칸 이 층에, 그리고 G 세븐은 F에서 그대로 검진 두고 이 번 플랫에 일, 삼 층입니다. 그리고 다시 E 마이너 세븐은 G 세븐에서 검지를 뗀 이게 E 마이너 세븐입니다. G 세븐에서 검지를 뗀 폼이에요. 어, 이 곡을 처음에 조금 단순하게 이 분 음표로, 이 분으로, 이 분 리듬으로 여덟 마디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이 분이란 이 분, 이 분, 이 분, 이 분 이렇게요. 그러니까 한 마디에 코드가 두 번 들어간 경우에는 C 이 분, E 마이너 세븐, 이 분, 코드 하나라면 A 마이너 같은 경우 이 분, 이 분 이렇게 이 분으로 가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바람이 불어오는 곳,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. 네, 어떻게 함께 하셨나요? 제가 함께라는 말을 좀 많이 쓰는 것 같네요. 어, 그 아래 부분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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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비트로 해볼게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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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저는 엄지로 한 거예요. 덜컹이는부터 시작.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셋, 넷, 꿈에 보았던 길, 둘, 셋, 넷, 그 길에 서 있네. 네, 이렇게 이 분이랑 사 분 음표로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서 강세만 넣어도 조금 더 느낌이 곡이 살아날 수 있거든요. 음, 강세를 넣고 하는 게 그래서 참 중요한데요. 강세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느낌의 차이가 클 겁니다. 그래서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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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 팔 분으로, 팔 비트로, 팔 비트로 강세를 넣으려고요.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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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사분의 사 박자에 팔 비트면 한 마디에 여덟 번, 여덟 번 들어가는 겁니다. 짝에 강세가 들어가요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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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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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네, 검지로 했습니다. 한번 같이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
꿈에 보았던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제가 중간에 F를 한 번 안 치긴 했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강세만 넣어도 다를 수 있어요. 방금 한 건 폴카 리듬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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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쿵은 위에 삼, 사 번 줄, 이, 삼, 사 번 줄 아니면 삼, 사 번 줄 위에 두 줄 정도만 친다고 생각하시고 짝은 네 줄 다 쿵짝 쿵짝 쿵짝. 세게 치지 않아도 좋거든요. 내가 듣기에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의식하면서 어, 연습해 보시면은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